인사이트, 권길여 기자 등호 배우 이시영이 아들과 함께하는 엄마로서의 모습을 공개했다. 지난 4일 오후 방송된 에서는 이시영이 15kg인 아들 정윤이를 업고 북한산을 오르는 모습이 그려졌다. 이는 이시영의 버킷리스트 중 하나였다. 등산용 캐리어에 정윤이를 태우니 20kg나 됐지만 이시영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산을 올라 시선을 사로잡았다. 이시영의 위기는 여기에서 끝나지 않았다. 하산 후 차로 이동하던 중 정윤이가 화장실에 가고 싶다고 말한 것이다. 차에다 실례를 해버릴 수 있는 아찔한 상황에서 이시영은 차에 있던 음료를 원샷하는 기지를 발휘했다. 정윤이는 화장실에 가서 하고 싶어라고 했으나 이시영은 너무 오래 기다려야 해라며 그곳에 소변을 보라고 설득했다. 이시영은 신경을 못 써서 엄마가 미안해라면서도 남자들은 이런 거 좋긴 하다. 이렇게 쉬 처음 시켜본다. 진짜 된다라고 신기했다. 위기가 닥칠 때마다 해결해 내는 강한 이시영의 모습에 시청자들이 연신 감탄하는 모습을 보였다. 한편 넷플릭스 스위트홈에서 색다른 매력을 보여준 이시영은 곧 드라마 멘탈리스트로 돌아올 예정이다. 멘탈리스트는 미국 CBS에서 총 7개의 시즌을 방영한 메가 히트작으로 타인의 심리를 읽는 데 능한 멘탈리스트가 경찰 수사팀과 공조해 사건들을 해결하는 범죄 심리 수사물이다.